예, 엄수현이라고 합니다. 어, 잠시 제 방을 한번, 예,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아, 여기가 제가, 어, 제일 큰 방입니다. 예. 주로 생활은, 예, 주로 업무를 여기서 거의 주로 봅니다. 예. 여기가 제가 사용하는 침대이고요. 예. 주로 여기서 잡니다. 어, 그리고 하늘이도 여기서 잡니다. 하늘이도 여기서 같이 잡니다. 하늘이가 처음에 같이 자다가, 어, 자다가 일어나면은 여기서 아니면 자든지 여기서 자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장롱이고, 예. 예. 이거 예, 이렇습니다. 예. 요거는, 예, 어, 오디오고, 예, 이거는, 어, 디브이디, 예, 그리고 이건 음악 씨디고, 예. 네, 이건 제가 사용하는 태블릿이고, 예, 이거는 갤럭시북, 예. 예, 지금 이걸 이렇게 지금 음악이 지금, 어, 나오고 있습니다. 갤럭시 지금 여기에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갤럭시북인데 좀 더 화면을 크게 보려고 이게 좀 노트북에 연결해서 안 보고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해 갖고 지금 여기 모니터 해갖고 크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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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고, 예, 예, 키보드고, 예, 예, 로지텍, 예, 요, 무슨, 예, 블루투스 마우스, 예, 이것도, 예, 어, 로지텍, 예, 블루투스 키보드, 예, 예. 요, 나, 요즘 날씨가 추워갖고 난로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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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의자이고, 이건, 예, 요거는 우리 하늘이 강아지 침대고, 예, 예, 하늘이, 예, 강아지 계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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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 하늘이 침대, 이건 하늘이, 예, 친구들, 예, 하늘이 친구들, 예, 예, 하늘이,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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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그릇, 이거, 예, 요, 그렇고, 예, 예. 요거는 보일러고, 예, 예, 요, 현관 들어올 때 입구 요 모습입니다. 예. 어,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뭐 또 보면은 전기 자전거, 전기 오토바이, 또 그리고 블루투스 이어폰 이렇게 있고, 예, 여기 우리, 예, 예, 강아지용, 예, 배변 패드, 예, 예, 이렇고, 예, 음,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 예, 큰 방 맞은편에 보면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현재 지금, 어, 안 쓰는 물건만 있습니다. 제가 거의 안 쓰고 있기, 이 방에서는 이 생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중고로 팔아야 될 것들이나 안 쓰는 물건들은 여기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요, 요 책상이잖아요. 이거, 이거고, 이, 이거고, 이거고, 요 뭐 어항 있고, 이거 다 지금 저, 어, 중고로 팔아야 할 그런, 예, 그런, 그런 물건들입니다. 지금 안 쓰는 물건들이라서 지금, 어, 예, 중고로 처분한 그, 그런, 그런 것들입니다. 예, 이건 장롱 있고, 예, 요 장롱 있고, 요, 예, 서랍장, 예, 예, 여기도 에어컨 있고, 예, 작은 방에도 에어컨 있고, 예, 어, 달력이고, 예, 예, 큰 방에도 예, 에어컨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 겨울이니까 에어컨을 쓸 일이 없으니까 지금은 예, 자, 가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예, 하늘이 예, 강아지 침대, 또 강아지 침대. 하늘이 현재 지금 예, 탁자 밑에 예, 식탁 테이블 밑에서 예, 지금 쉬고 있습니다. 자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제가 사용하는 예, 그 식탁입니다. 여기서 주로 식사를 하고 예, 또 뭐 라면 끓여 먹고 여기서 라면 끓여 먹고 그렇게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이거는 예, 에어프라이어, 예, 이거는 어, 전자레인지, 예, 이거는 커피 머신기, 예, 예, 그리고 예, 커피 먹고 싶으면 여기서 커피 먹어도 되고, 예, 여기도 커피가 마련되어 있고, 또 그리고 믹스 커피라고, 예, 믹스 커피도 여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제 취향대로 골라 먹습니다. 예, 골라 뭐, 예, 믹스 커피 먹, 믹스 커피 먹고 또 원두 커피 갖고 이렇게 뭐 막 여기서 먹고, 예, 그렇게 하고, 이건 커피 시럽이고요. 예, 커피 시럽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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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전기 오토바이 어, 배터리이고요. 예, 여기도 배, 말로, 여기도, 아, 예, 거실에도 예, 여기 보시면은 예, 난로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예, 예, 요거는 예, 우리나라 지도이고요. 예. 요, 요거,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예, 화장실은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이리고 여기 지금 현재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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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잠시, 잠시 화장실 물을 좀 내릴게요. 아까 하늘이가 똥을 놓아가지고, 예, 제가 이거 버려놨는데 물 내릴, 내리겠습니다. 예, 내리고, 이게 예, 제가 사용하는 예, 비데, 예, 화장실 비데입니다. 예. 비데가 이게 편리하긴 편리한데 이게 어, 며칠 정-, 정도 사용하다 보면은 이런 데 이런 데 주위에 뭐 막 묻습니다. 뭐 이런 게 묻, 묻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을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여기도 좀 묻어 있잖아요. 예, 뭐 묻어 있는데 어, 하다 사용하다 보면 뭐 이렇게 요, 요, 요 변기 주변에 막 묻기 때문에 어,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예, 또 이렇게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예, 여기 여기도 이렇고, 예. 여기는 예, 음, 뭐, 뭐 있는 건 뭐 휴지, 막 칫솔 같은 거 보관되어 있고, 예, 네, 예, 예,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 제 칫솔 살균기입니다. 예, 어, 이거로 예, 양치질 하고 나면 이걸로 예, 여기서 이제 양치, 예, 칫솔을 살균하고, 예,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습니다. 네, 그리고 예.
예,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베란다인데 여기도 좀 못 쓰는 물건들 여기 보시면 예, 세제하고 예, 세탁기 예, 세제하고 어 뭐죠, 예, 섬유 유연제 또 이렇게 요거는 건조기, 예, 며칠 전에 산 건조기 요 있고 또 여기 이제 예, 이렇습니다. 이거 여행용 캐리어, 예, 이것도 어, 여행용 캐리어, 예, 어, 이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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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습니다. 예. 예, 이만, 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이제 배가 고파갖고, 예, 예, 라면 하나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여기서 마칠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